주나요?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런가요?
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네. 또 소는 메이저 대회에서 준다고 하네요. 근데 저희 정말 시청자분들도 실제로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저는 그렇게 큰 소를 <laughs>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.
네, 다시 정확하게 대한씨름협회에 한번 문의를 해서 알려드릴 텐데요.
네.
메이저 대회라도 각 그 시군마다 자동차를 주는 데도 있고 경품으로 진짜 살아있는 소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
조금씩 이제 다른, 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본 뒤에 더 정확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예천 단오장사 씨름대회 오늘 마지막 날이고요. 대회 이제 백두장사가 결정되는 날입니다.
참고로 만약에 오늘 백두장사에 등극을 한 선수가 있다면 저 소를 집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또 거래가 됩니다.
네네. 아, 그렇군요. 저도 너무 커서 저걸 어떻게 가지고 <laughs>
저 큰 황소를 어디다 가지고 가겠습니까?
맞습니다.
<laughs>
네, 박준규와 이재광의 16강전 두 번째 경기의 둘째 판입니다.
두 번째 판 박준규 선수도 그냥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상대가 아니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32강전에서 차승진 장사를 꺾고 올라왔거든요.
그렇습니다.
네.
박준규 선수는 노련하게 경기를 운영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다시 한번,
시작과 동시에 장기전을 풀었고 맞배지기 상태입니다.
네, 지금 양 선수 맞배지기 치열하게 맞붙고 있습니다.
호미걸이!
네, 지금 호미거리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박준규 선수.
호미걸이!